빗침 파임으로 된 활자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말고 <laughs> 이 그 문서에 남아있는 기록이라고 그러면 우리 조상들 얘기하겠죠. 조선시대 이럴 때. 물론 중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. 체형을 보면은 굉장히 복잡한 거는 많이 좀 획도 좀 하나 빼고 또 생략 이렇게 그 좀 모양을 바꿔서 쓰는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가지고 설명드릴게요. 이건 기본적으로 칸을 이렇게 운영을 할 때, 물론 여기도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. 전체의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로로도 잡아 보세요. 그럼 윗 부분과 위에 부분과 아랫부분, 나무 부분을 이렇게 구별할 수가 있겠죠. 이거는 좀 세웠는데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걸 살짝 이렇게 빼세요. 이렇게 옆으로. 그리고 여기 점이 하나만 들어 이렇게 엇갈려서 두 개니까 복잡하니까. 근데 이런 글씨 모양이 그 시대적으로 봤을 때 중국 당나라 그쯤 해서 지금 우리가 쓰는 활자의 모양으로 많이 그 이제 바꿔서 정립을 시켰다고 하는데, 이 실질적으로 그 우리가 일상에서 쓸 때 많이 불편하니까 이렇게 많이 그 획도 좀 빼고 이렇게 해서 쓰는 그런 다른 이체자나 이런 형태로 많이 그 쓰여져 왔다는 거. 그러니까는 이렇게 쓴다고 그래서 물론 시험 볼 때는 한문 시험을 본다 그러면 이렇게 써야지 지금 맞다 그러겠죠. 근데 우리가 쓸 때는 이렇게 써도 이런 형태가 많으니까 다 통념적으로 통상적으로 인정을 하고 넘어간다. 바짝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 획이 많은 거일수록 이렇게 획과 획 사이를 긴밀하게 붙여주시면 돼요. 그리고 빗침 파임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점으로 이렇게 점으로 찍었어요. 점으로. 이런 형태의 양자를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다. 그리고 이제 <coughs>